아빠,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지금 여기가 부산 영도구죠?
영도구.
영도 한 바닷가에 나와 있고요. 이번에 한번 부산에 낚시가 오면 어떨까 해서 부산에 한번 와봤습니다. 어때요?
해봐야죠.
<laughs>
부산 오니 좋네. 바람이 시원하네.
어, 따뜻하니 시원하니 좋네요.
어.
어, 그래서 오늘 뭐, 뭐가 잡힐지 안 잡힐지도 모르겠지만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낚시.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단 낚싯대를 세팅해 봅시다. <laughs>
아,
이게 내 거야?
아. 입질이 있어? 어, 입질.
몰라, 뭐 작은 고기들이 그냥 씹어 놓는 것 같아.
복어는 아닐 테고.
그건 아닌 것 같고, 몰라, 뭐 잘근잘근 씹어놓은 것도 있고 꼬리만 떼놓은 것도 있고.
그래?
어.
와, 저 언덕 올라갔다 오기 힘들다.
그러니까.
와, 삼각대 가지러 갔다 오느라고 기운이 다 빠져서 낚시를 못하겠다. 이 거리가 짧아가지고 대낚시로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바늘이 너무 큰가?
어이구. 바늘 좀 작게 해서 아빠 대낚시로 해봐, 아빠는.
니는 작은 바늘로 바꿔줘?
아니, 일단 이걸로 좀 더 해볼게.
그래?
아빠랑 나랑 다른 거 해보자.
글쎄, 뭐 학꽁치는 들어오면은 여기 보이거든, 왔다 갔다 하는 게.
그것도 그렇고 오늘 좀 터가 안 좋아. 잘못 왔어.
아니, 뭐 맨 수초가 있어가지고 이 수초 틈새로 해야 되는데 어쨌든 해보자.
응. 그래, 오늘은 그냥 하고 일단.
<laughs> 그냥 해야지 뭐 어떻게.
아, 그러니까 지금 와서 자리를 옮기기도 뭐하고.
어,
다시 해봅시다.
그래. 아, 이거 수초 있는 대로 던지면 안 되지. 잠깐 더 해봐.
나는 할게. 아빠는 접어 일단. 난 한 번만 더 던지고 가겠어.
알았다. 그래? 아, 여기 수초 때문에 낚시할 수 있는 영역이 너무 좁아.
아, 그것도 그렇고 실이 너무 안 나와.
맞아. 잘 알지 못하는 지역에 낚시를 오면 이렇다니까.
이쪽에 낚시대나 가보자.
여기?
어.
아까 밑밥 산데?
방파제로 한번 가보자.
여기 된다고.
이쪽으로 가야지.
아, 맞다, 맞다 했죠.
아, 아 저기, 저기 우리가 저기 내려갔다 올라왔잖아.
야, 저, 저, 이거보다 더 올라갔다가 더 내려갔다 왔잖아, 여기.
아, 저, 저쪽으로. 아, 진이 다 빠지네.
아이고, 아이고.
진이 다 빠져.
<laughs> 나는 내 몸뚱아리 하나 들고 내려갔다 오는데 다리가 부들부들 떨린다.
아, 지금 진이 빠져가지고 낚시할 힘이 없어.
<laughs>
이풀이야, 이풀.
음.
해초가 그렇게 그냥 무성하게 꽉 들여찼대.
음. 이거 몇 년 전에 없었던 것 같은데.
어. 글쎄 말이야.
음. 이쪽엔 낚시하는 분들이 꽤 많이 가, 가시네.
글쎄, 여기 올라가 보자. 우와, 여기 위험하다.
테트라포트?
응.
난 못 가? 아빠나 가. <laughs>
이야, 좁아.
낚시하는 분들 많아?
어. 야, 여기 사람들 많네.
그래?
어. 야, 근데 여기 위험해가지고 낚시하겠나, 이거.
나는 못해. 아,
이 빠, 빠지면은 이거 사망 아니면 중상이다, 이거. 이거 테트라포트가 또 커, 이거는. 옛날 같으면 위험을 무릅쓰고 낚시를 하겠구만, 이제는.
그건 둘째치고 내가 아예 못한다.
낚시. <laughs> 네, 맞아, 나 혼자 가서 낚시하는 거야. 너는 그냥 이 안에서, 여기서 그냥 앉아 쉬어야 돼.
카메라맨 해야 돼.
예. 낚시하는 거 찍지도 못해.
맞아.
여기 올라오질 못하는데 뭐.
아빠, 나도 한번 보고 싶은데 한 번만 끌어올려주면 안 돼?
따로 올라와.
두 손으로 잡아야 돼.
야,
안 돼, 이쪽으로 또 같이. 땡겨. 으이싸! 으이싸! 어이구, 어이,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여기도 수초가 있네, 드문드문.
와, 사람 진짜 많다, 여기. 어?
어, 학공치가 있다.
들어왔네?
있네. 학꽁치가 있네.
그러게.
응.
여기서 잡자는 거지?
아, 저기 뭐 학꽁치가 있는데 여긴 없을라고.
그 주머니에서 마른 새우가 나온다. <laughs> 밑밥 마른 게 막 나오네, 주머니에서.
여기 낚시.
여기는 해녀촌이다.
아, 낚시하기가 그렇게 편하질 않네.
자리가 없네.
어,
이 자리가 딱 좋긴 한데 딱 하나 있고.
거기밖에 마땅한 데가 없네.
그러게. 어, 참 오늘 뭔가 마땅치가 않네, 이쪽이.
아, 저기가 잡히긴 잘 잡히는데 위험하잖아.
아, 위험하고 난 아예 못하고.
어, 너는 못하지.
내가 이래서 이쪽 영도를 안 좋아한다니까. 내가 자꾸 기장 기장 그랬잖아.
아, 기장은 전혀 모르니까.
여기는 알아서 이, 이 모양이냐.
여기는 그래도 <laughs>
내일 일찌감치 여기저기 돌아다녀서 오는 수밖에 없겠어.
어, 그래야지.
기장 쪽에. 응.
요 오른쪽에서 저 해녀들 있는데
예. 수초 안 보이세요?
저 멀리.
해녀분들 때문에 학꽁치가 되게 좋아갖고 여기 있겠다. 여기 좀 뭐 낚시하기 뭐 한다 해서 왔더니 영 <laughs> 모르겠다. 아빠 어떻게 생각해?
글쎄. <laughs> 아니, 뭐 낚시가 잘 되는 줄 알았더니 이 양반들 잡은 거 보니까 뭘 학꽁치 한 마리 잡아놓고 있는 거 같네.
그래.
이 사람들은 밑밥을 주면서 낚시하는데도 안 잡힌단 말이야.
그러니까. 응, 응, 응. 그러니까. 영 마땅치가 않네.
<laughs>
여긴 낚시하긴 좋다. 발판이.
낚시하기 편하나?
그치?
내일 여기서 놀을까?
그래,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요 끝에.
여기 다른 데 가봐야.
어. 비슷비슷할 것 같아. 아니면 다 하, 하, 방파제거나.
아, 맞아. 잘 알지도 못하고 장소를.
응. 내 말은 여기, 여기. 요쯤.
어, 이거 바닷물이 차서 고기가 안 들어오는 거야.
아유, 그러니까 어차피 떡밥도 잔뜩 사놨겠다. 내일 여가지고 다 퍼대.
그래야지.
에잉? 오늘은 됐다고마. 아빠, 오늘은 낚시 쉬자.
<laughs> 그러자.
어, 오늘은 낚시 쉬고
밥 먹으러 가자.
맛있는 거 저기 시장 가서 포장해가지고 저녁 먹읍시다.
그래.
아빠 여기 엄청 유명한 집이야.
그래? 뭐 사람들이 이래 많이 줄 서 있대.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뭐지? 여기 부산하면 물떡이잖아.
어.
물떡하고 어묵하고 그 다음에 튀김 몇 가지만 이렇게 사가지고 가볼까?
그래, 좋지.
<laughs> 줄 서는 거야?
빨리 줄 서.
이렇게 줄 서는 건가?
어.
어, 여기, 여기 줄 서는 거? 나 고추튀김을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먹어봤어.
<laughs> 먹어봐.
고추튀김 사고 김말이 나 좋아하니까 사고. <laughs> 여기다가 본인이 먹을 거 직접 담는 거.
그건 오징어야? 새우인가?
이건 새우, 이건 오징어. 뭐 땡기는 거 있어? 하나 더.
오징어 하나.
오징어 튀김.
고구마.
이거?
<laughs> 어, 어, 고구마.
먹을 거지? 아빠 거다.
고구마 하나. 네, 네, 고구마 좋아.
완전 아빠 스타일이네.
어, 고구마 튀김 맛있어.
<laughs> 많이 드셔.
튀김 중에 제일 맛있는 게 고구마 튀김이야.
그래요.
어디 봐.
자, 새우도 하나 사자. 여기 와서 이런 거 먹어야지.
뭔 새우가 흐물흐물하다.
에이, 먹어.
이게, 이게 싱싱한데, 이 새우가.
싱싱한 새우 다 똑같은 새우다. 뭐지?
네?
짠! 여러분, 오늘의 저녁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저것 아주 많이 준비해 봤고요. 네, 일단 요거는 회입니다. 어, 저희가 포장을 해봤고요. 요거는 밀치회, 도다리회고요. 요거는 꼼장어입니다. 저희가 또 포장을 해왔어요. 유명한 데에서. <laughs> 요거는 조금 이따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사이드 반찬들이죠. 어, 요거는 아까 샀던 튀김이고요. 요거는 저희가 집에서 가져온 떡갈비 함박 스테이크입니다. 요거는 마카로니, 요것도 제가 집에서 가지고 온 거고요. 그다음에 뭐 기타 등등 반찬들과 요거는 제가 만든, 방금 만든 계란찜이고요. 요거는 또 튀김과 같이 포장한 어, 어묵이랑 물떡입니다. 어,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해서 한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빠 밥 먹자.
오냐, 기다렸다, 기다렸어.
<laughs>
아, 뭐 이리 많아.
엄청나지?
아, 이게 고기 한 마리도 못 잡고.
<laughs>
아, 이거 먹는 건 잘 먹네. 야, 뭐 이 다 집에서 준비를 다 해가지고 왔어.
내가 이거 다 준비한 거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아,
아주 그냥, 응?
맛있겠다. 빨리 먹자.
예.
아, 배는 많이 고프네.
<laughs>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유, 고생했다.
고생 많이 했지. 많이 했어.
아유, 운전부터 일단. 어, 어, 오래 했잖아.
운전? 새벽부터 운전하고 내려오느라고 고생했다.
그러니까. 어.
야, 이게 회가 얼마짜리야 이렇게 많아?
삼만 원. 와.
와, 이 회가 뭐 많네.
그, 어, 요게 작은 줄 알았거든?
음, 굉장히, 아유, 회가 굉장히 많아 이거.
이만큼 들었어. 깊어. 이 양 장난 아니야. 우리 엄청 많이 먹잖아.
음, 와, 맛부터 봐야 되겠어.
그런데 장난 아니야. 이 집 회 끝내주는데.
아, 물기가 하나도 없네.
진짜?
음, 음,
아삭아삭해? 아, 이 집 진짜. 이렇게 회 잘하는데 잘 없더라.
음.
여러분, 짠! 아빠도 짠!
짠.
<laughs>
아, 이거
아,
상추 오랜만에 먹는 것 같다.
음.
회도 오랜만이지?
회는 엄청 오랜만이다, 진짜.
음.
아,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배가 많이 고팠습니까?
아, 많이 고팠지?
<laughs>
그 낚시 가방하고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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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킬로그램 넘지?
아우, 삼십 킬로그램 넘지 않아? 어.
그 밑밥하고 다 지고서 저기 산, 산 밑에 내려갔다가 고기 안 잡혀가지고 다시 그대로 들고.
바닷가. 아, 그러니까.
아니, 웬 수초가 그래 많아가지고, 응? 고기를 기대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응? 그리고 오늘은 바다 수온이 차가지고 고기들이 활동을 안 해.
음.
아, 오랜만에 회 먹으니 맛있네.
맛있어? 나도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음. 아, 회가 아주 쫄깃쫄깃하네.
음.
숭어가 아주 쫄깃쫄깃해.
음.
회가 안 보이네.
음.
이렇게 먹습니다.
안 보인다.
어, 다시 해야 돼.
다시 해. 음. 음. 국물이 그리웠어.
내 낚시하다가 이렇게 한 마리도 못 잡고 꽝 친 것도 처음이고, 응?
음. 음.
낚시를 하려다가 하지도 않고 돌아온 것도 처음이다.
그러니까.
<laughs> 음.
그건 그래. 음. 아, 그냥 진짜 맛있다.
맛있어. 엄청 맛있어.
와, 끝내주네 이거.
음, 부추도 의외로 괜찮은데? 이렇게 먹으니까.
음. 아, 회 꼬들꼬들한 거 봐.
어, 회, 회에다가 또 부추를 넣어 먹긴 또 침이네.
<laughs>
음? 이렇게 회에 부추도 음. 넣었습니다. 응?
잘했습니다. 여기다 좀 찍어야지. 우와! 얼음에 다 뜯어 먹으면 진짜 맛있다.
음, 다 맛있어.
음.
오늘 낚시 갔다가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으니까 기분 되게 좋네.
<laughs> 옛날에 와서는 망상어랑 열심히 놀기도 하고 나 숭어도 잡고 이러긴 했거든.
<laughs> 음, 낚시 끝나고 깨끗해서 좋네 그냥.
<laughs>
어? 아, 고기 많이 잡을 때는 고기를 많이 잡아서는 좋은데 집에 와가지고 그거 생선 뒤처리, 응?
음. 음.
생선 손질하고, 아, 그거 귀찮아.
아, 귀찮지?
근데 오늘은 그냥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기분은 왜 더 좋을까? 어?
<laughs>
참기름이 들어갔는가 봐.
음.
굉장히 고소해.
음.
응?
어, 에이.
회하고 너무 잘 어울려.
음.
응?
그래서 내가 오죽하면 이 참기름 소금장 있잖아.
음.
이 기름 소금장에 찍은 이 고기도 되게 맛있단 말이에요.
음.
맞지? 우와, 꼬들거리는 거 봐. 소리. 음.
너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
음.
지금까지?
음. 아, 사탕 하나 먹었어. <laughs>
그리고 어떻게 낚시를 하려고 그래?
나 해. 요즘에 어떻게 버릇을 들이다 보니까 일일 일식이 좀 버릇이 됐어.
그거 좋은 거 아니야?
좋, 좋던데 나는.
음.
맛있어?
음. 오뎅 국물에 떡을 끓이니까 맛있네.
그냥 물에 끓여도 사실 맛있는데 여기 끓이면 맛있지.
음. 음.
맛있다, 맛있다.
내일 고기 못 잡아도 괜찮아. <laughs> 그동안 고기를 너무 많이 잡아서 그래. 계란찜 맛있다.
많이 드셔. 저기 많아. 오늘 조금밖에 안 덜어왔어 지금. 야, 이 집이 이렇게 썰어서 그렇지 한 점이 굉장히 크네.
아이고, 이거 봐. 회가 얼마나 큰지. 이거 봐. 아, 이래가지고. 아, 이거. 아.
음, 고소해, 고소해. 음, 쌈을 쌌어도 식감이 끝내주네.
음. 와, 진짜 진짜 여기 식감 끝내준다 진짜.
음, 음, 맨 회만 한번 먹어볼까. 꼬들꼬들한. 음, 아, 음. 맛있어, 맛있어. 최고, 최고.
짱짱. 아빠 진짜 먹방 먹방해 아빠. 음.
넌 나처럼 먹어. 새머리처럼 먹지 말고.
난 닭띠가 아닌데 왜 닭처럼 먹고 앉아.
생선은 가마우지처럼 먹어야 돼. 팔뚝 같은 잉어를 한 입에 들어가. <laughs> 응? 너는 술은 잘 먹는다.
오랜만에 소주잖아. 얼마만인지 기억도 안 나.
아, 또 한 쌈 했다? 고기 더 넣어야 돼. 응? 또 한 쌈 했어? <laughs> 아, 한 쌈 했습니다. 아, 고소해. 응?
응.
회가 고소해. 이렇게 맛있으니 낚시를 안 할 수가 없네.
<laughs> 속초에서도 이 맛이 안 나고 서울에서도 이 맛은 절대 안 나.
아, 회 맛이 달라. 응? 아니야, 아니야.
어. 자, 이거 먼저. 아빠, 커피 짠. 아빠는 커피 중입니다.
짠.
짠. 아, 좋다.
술 맛이 제일, 제일 좋지?
제일 좋고요. 회 소주가 짱입니다요.
당연하지.
<laughs>
당연하지.
아무튼 요거 한번 식감 들어보세요, 여러분. 와, 놀랐어, 놀랐어.
내가 느낀 바로는 소주 안주 최고는 회야. 활어. 뭐 돼지고기도 아니고 쇠고기도 아니고 생선찜도 아니고. 와사비는 어째 그래 좋아해?
왜 이래?
어, 저런 이런. 와사비 좋아한다니까 와사비를 간장에 목욕시키네.
새로 와사비를. 와,
이 삼만 원 가지고 지금 둘이 먹다 먹다 지금 떡을 치고. 나 이 주로 회로 배를 채웠는데.
알아, 알고 있어, 알고 있는데.
니는 자고 나는 그저 학꽁치 손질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아유,
그래도 내일 한번 또 잘해봅시다.
어, 내일도 안 잡혀도 좋아. 안 잡히면 더 좋아.
하루 종일 고기가 안 잡히면 재미가 없어. 하루 종일을 버티려면 고기가 뭐라도 잡혀야지.
그렇지.
망상 얼굴이라도 봐야지.
아, 망상어 잡으려면 또 채비를 바꿔야지.
<laughs>